아, 네. 좀 높이 볼까요? 예, 이제는 저 구룡포 항에 도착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쪽에는 구룡포, 이렇게 항구들이 이어져 구룡포 대게 유통산지인데 여기도 제가 두 번을 오네요. 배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새 비가 오는 것 같네요. 대게들이 벽에 막 지구를 침략한 대게들. 우. 저쪽 영덕 쪽에 가면은 저런 게 많은데, 영덕 관광 쪽에 여기는 엄청나게 간판이 큽니다. 단지답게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통도 복잡하고. 쭉 가면 호미곶이 나오죠. 호미곶, 파란길, 이렇게 파란길 한번 가볼까요? 저쪽으로 가야 구룡포인데 대부분의 끝에 보면 길이 다 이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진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길이 또 만나죠. 길이 다 이어집니다. 길을 몰라도 들어가시면은 길이 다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여행을 다니다 보면은 참 힘든 게 오토바이가 자동차 전용 도로로 들어가는 거예요. 전용 도로 표지판이 있는데 중간에 스키 들어가면은 표지판이 없거든요. 전용 도로인지 일반 도로인지 알 수가 없는데, 만일 전용 도로로 들어갔다 싶으면은 그냥 가세요. 저도 뭐 매번 그럽니다. 갈 때 도로 잘 몰라가지고 전용 도로로 가면은 그냥 가버립니다. 속도 조금 높여가지고. 그럼 뭐 타짜하는 사람도 없고 잘 갈 수 있습니다. 전용 도로는 대부분이 저쪽 내륙 쪽으로 조금 있죠. 해변가에는 전용 도로가 잘 없습니다. 호미곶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이제 호미곶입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그림이 익숙하죠? 손바닥. 사람들 다니니까 가쪽으로 살짝 와가지고. 사람들이 제법 있는데요. 평일인데. 바다 한가운데 손이 뜩. 뭘 상징하는 곳일까요? 각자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대강 둘러보고 떠납니다.
네, 저는 이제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가는 길에 식당이 하나 보여가지고, 보통 해안가 식당들은 먹을 만한 게 그렇게 다양하게 없습니다. 해산물이 많은데 여기 뭐 콩국수도 팔고 여러 가지 파는 것 같아서 일로 들어왔습니다. 안 합니까?
예, 방송 관계자들하고 계약이 돼 있어가지고 일반 손님 안 맡겨줘요.
그래요. 약이 다 차가지고 <laughs> 쫓겨났습니다. 쫓겨나가지고 저쪽에 짜장면 집이 하나 있네요. 짜장면 집에 가겠습니다. 아이고, 이 집도 휴무네요 오늘. <laughs> 참 이런 일이. 다른 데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포항이 저쪽에 보입니다. 우리나라 근대화를 이끌었던 키워드 제철. 네, 포항 제철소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조망할 수 있는 좋은 데가 있어서 한번 세워봤습니다. 보이죠? 아, 깁니다. 가다가 식당 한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고 예전에 지금 포항에 와 있습니다. 영덕 쪽으로 가야 되니까 포항 제철소 옆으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가다 보면 다시 해안도로로 이어지거든요. 예전에도 여기를 한번 왔는데, 거대한 산업단지입니다. 여기. 포항제철, 지금 포스코죠. 저쪽 맞은편에는 현대제철이 있습니다.
산업 냄새가 퍽퍽 납니다. 또 차들도 많고 나이트클럽도 많고 산업도시, 거대한 산업도시입니다. 이제 포항 시내로 진입합니다. 저희가 영일만이죠. 영일만. 영일만 친구할 때 그 영일만입니다. 네, 저는 이제 포항 시내 쪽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포항 시내 유명한 해수욕장이 아니죠. 영일대 해수욕장. 여기가 해운대하고 흡사하네요. 여기서 잠시 구경 좀 하고 가겠습니다. 멀리 포스코도 보이고. 해수욕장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여기는 칠포 해수욕장입니다. 쉬어가려고 잠시 스탑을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월포를 지나가지고 고래불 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조용하게 좋네요. 와, 수평선이 이렇게 선명한 건 처음 봅니다. 지평이네요, 지평. 저 아주머니 뭘 하는지, 조개를 캐는지 뭘 따고 있네요. 한 폭의 그림입니다.
가슴이 탁 트이네. 자, 음악을 좀 켜고 한번 달려볼까요?
할아버지 그 하얀 수염 쓰다무시면 제나
수염 언제나 이 복덕방에 내기장기 들어 나가셨지.
이웃 복덕방에 내기장기 두러 나가셨지. 해질 무렵 콧노래를 흥얼거리시고 기침하고 집으로 돌아 오시던 그날 아마 내기 장기에서 이기셨나봐.
콧노래를 흥얼거리시고 지나고 집으로 돌아. 좋아.